687번 롤의 정리를 이용해서 평균값 정리를 증명한 것입니다. 다음 가나에 알맞은 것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자, 일단은 우리 평균값 정리가 뭔지 우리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면 f라는 함수가 닫힌 구간 AB에서 연속이어야 되고요. 그리고 열린 구간 AB에서 미분 가능하다 라는 조건이 있을 때 b-a분의 fb-fa 평균 변화율이죠. 이 평균 변화율이랑 순간 변화율이 같아지는 이런 C가 열린 구간 AB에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C가 적어도 하나 존재. 자, 얘가 평균값 정리였죠. 이 평균값 정리는 우리가 앞에서 롤의 정리 배웠죠. 평균값 정리하기 전에 그 롤의 정리를 이용해서 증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걸로 이제 증명을 해볼 거예요. 자, 그래서 첫 번째 줄 보시면 fx가 닫힌 구간 AB에서 연속, 열린 구간 AB에서 미분 가능하다고 하죠. 그 기본 조건이었어요. 그러니까 이런 조건을 줬을 때, 자, fx의 그래프 위에 두 점을 생각한대. 근데 그 두 점을 지난 직선의 방정식을 gx를 하자 했죠. 뭐 간단하게 그래프를 그려보면 여기 y는 fx라는 이런 곡선이 있을 때, 자, 어떤 직선을 생각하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여기 곡선 위에 a라는 점, 얘가 a, fa고 여기 b라는 점, b, fb, 요 두 점을 지나는 요 직선의 방정식, 얘를 지금 gx라 하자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여기 가에 들어갈 거는 이 gx의 기울기거든요. x에 대한 1차식이잖아요. 그죠? 그럼 기울기는 얼마예요? 가에 들어갈 말은 b-a분의 fb 빼기 fa가 되겠죠. 그러면 기울기, 그 다음 a, fa 지나니까 이렇게 작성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때 hx라는 함수를 fx 빼기 gx라고 약속을 할 거예요. 그러면 hx는 fx 빼기 gx니까 fx, gx 방금 위에서 구했잖아요. 그래서 가에 여기 b-a분의 fb-fa였죠. 요거 그대로 넣어준 거예요. 그러면 hx는 닫힌 구간 ab에서 여전히 연속이에요. 그리고 열린 구간 ab에서 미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 뒤에 보면 여기 롤의 정리 이용해서 증명할 거니까 그럼 롤의 정리 생각해보면 여기 FA랑 자, FB 원래 F죠. 그 우리가 롤의 정리 기본 거 생각할 때 그럼 여기 양 끝 값에서의 함수값이 같아야 돼. 근데 여기는 H니까 우리 HA랑 HB를 조사해보는 거예요. HA는 FA 빼기 GA죠. 근데 G, 요게 GX였는데 여기 A 넣으면 요거 없어지고 GX가 GA가 FA가 되니까 FA 빼기 GA는 0인 거죠. 그 다음 또 HB도 조사해볼까요? HB는 FB 빼기 GB가 되죠. 자, 근데 여기다가 GB 넣으면 요거 B 빼기 A니까 약분되고 FB 빼기 FA 더하기 FA니까 여기 FB가 돼요. 그래서 FB 빼기 FB니까 얘도 0이 돼요. 자, 결국은 나에서 보여주고 싶었던 건 계산해보니까 HA랑 HB랑 양끝값에서의 함수값이 전부 다 0이더라. 아, 그러면 롤의 정리 쓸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롤의 정리 뭐였어요? H'C가 0이 되는 C가 열린 구간 AB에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는 거죠. 자, 그러면 HX가 여기 있었죠. F'X 빼기 G'X죠. 그러니까 거기다 C 넣은 거예요. F'C 빼기, 자, 요게 G였는데 어차피 X에 대해서 미분하는 거니까 요 뒤에는 전개돼도 상수예요. 상수. 걔는 미분하면 0이고요. 요거 미분하면 X 앞에 계수만 남겠죠. 그래서 F'C 빼기 그대로 가 여기에 B-A분의 FB 빼기 FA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 식을 넘긴 거예요. 따라서 그럼 뭐가 되는 거예요? B-A분의 FB-FA가 F'C가 되는 이런 C가 존재한다는 거죠. 그래서 가에 그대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 이게 우리가 증명했던, 자, 우리가 알고 있던 평균값 정리를 증명한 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정리하면 가에 들어갈 식은 B-A분의 FB-FA가 되고요. 나에 들어갈 식은 HA랑 HB랑 둘 다 함수값이 0이다. 자, 얘가 정답이 되겠습니다.